아침으로 스콘 하나와 파이 두 개 어때요? 옆에 커피도 있습니다. 근데 아, 여기 커피가 진짜 맛이 없어요. 너무 뜨거워서 컵을 이런 식으로 들어요. 요즘에 컵이 너무 작아졌어요. 진짜 종이컵만한 크기로 음료를 마십니다. 이틀 만에 바로 생얼로 나오게 된 쀼렘띠. 근데 제가 원래 카페를 진짜 많이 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주변에 카페가 없기도 하고, 뭐 구내 카페는 있긴 하지만 어쨌든 뭐 주변에 뭐가 없으니까 카페를 잘 안 가기도 하고, 근데 더 큰 거는 이 와사키에서 음료가 많거든요. 뭐 콜라 같은 것도 있고 온갖 종류의 음료가 있고 커피도 있고, 커피는 맛없긴 하지만 티도 있고 이러니까 카페를 안 가게 돼요. 근데 와사키가 얼마였더라? 사백만 원? 사 개월에 사백만 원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진짜 뽕 뽑아 먹어야 돼. <laughs> 너무 비싸요. 지금은 교수님을 뵈러 가는 중입니다. 눈이 진짜 많이 쌓여있어요. 예쁘긴 해요.
So yeah, so only ten steps. So that is like so what.
맛있어 보이죠? 오늘의 점심입니다. 여기는 뭔가 엄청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은 공간이에요. 하지만 저는 사실 해리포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답니다. 오늘은 택배를 받았습니다.
샵사이다에서 시킨 물건 unboxing입니다. 일단 이게 같이 왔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What is this? 아, 줄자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반팔티예요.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큰 티셔츠. 밥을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배가 그렇게 엄청 고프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안 먹으면 못 먹는다는 생각이 드니까 자꾸 <laughs> 식당을 가게 돼요. 그래서 좀 살이 찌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